Q&A 파둥이랑 할 건데 첫 번째로 저부터 할게요. 파둥 물어봐. 그 다음에 내가 물어볼게.
핑둥이는 왜 핑둥이라고 지었습니까?
응. 옛날에 하늘이가 하둥이라고 했을 때 그때 남 핑크색이니까 핑둥이라고 그때 해서 그때 이름이 지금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때 했던 게.
나,
자, 다음.
네 차례.
왜 파둥은 파둥은 게임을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아니면 진짜로 게임을 잘하는 건가요?
진짜로 게임을 잘하는 겁니다.
그럼 내 차례.
핑둥이는 왜 자꾸 실력이 왜 이렇게 낮은가요?
그건 제 실력에 문제가 그건 자꾸 너무
나 이 스테이지인데?
진짜.
여기 수평으로 비네.
그거 수평으로 안으로 들어가면 할 수 있는데.
응, 나 알아.
그렇게 했어?
응.
핫! 우와, 뭐야 이거 헤어리가.
스테이지.
칼수가 미쳤는데?
아까비.
3스테이지 생각보다 진짜 어려워.
3스테이지 다 왔는데 떨어졌어. 진짜 나 이번에는 이 스테이지 3스테이지 간격에 이 스테이지랑 3스테이지 가기가 개 쉬워.
점프.
가능?
아, 근데 3스테이지가 이제 너 3스테이지야?
아니, 2,
위험한데. 그럼 내가 이제 아슬아슬해.
3, 4, 5.
근데 4스테이지는 절대 안 나는. 진짜.
난 되지 않을까? 되지?
아, 지금 여기까지는 아주 쉽게 오거든 진짜로.
후평으로 이거 내가 해준 거잖아. 후평으로 두두두두. 내가 하는 걸 보고 나서 이제 너 이제 익숙해지기 시작해. 발에 나 정전기 들어옴.
아, 으아, 왜 안 들어가지?
나갔다.
나 했는데 이제 들어가지. 오케이, 나 여기까지 왔다.
어떡해 이거?
잘?
이 스테이지의 친구들 되게 많아.
3스테이지는 없어 진짜. 난이도 급상.
나중에 내가 생길 거야.
지금 사람이 나 합쳐서 3명이야. 나 빼면 2명 정도 있는 것 같아. 한 서네 명밖에 없어. 아니, 둘, 셋, 아니.
네가 대여섯 살 때 어떤 걸 했던 것 같아?
야, 나 너 보이거든? 또 떨어졌어, 혹시? 아니구나. 나 지금 너 어딨냐면, 어디, 너 지금 거기 있네. 나 보여, 위에? 지금 나 좁게 하고 이제 회오리 나왔습니다.
아이, 여기
또 회오리 하고요. 바로 하고 기다리세요. 하면 3스테이지입니다, 이제. 당신은 3스테이지입니다.
진짜 뭐가 어려워?
난이도 급상승이야.
나 실수로 가는 게 붙여도.
우와.
거기서부터 빡세진다. 너 절대 못 고.
그거는 아, 내가 잘.
야, 같이 갈래? 내가 이거 길 알려줄게. 이렇게 점프!
나도 알아.
이렇게 하고 여기서부터 뒤로 가서 점프 하고 두두두두 하고 위로 바로 와도 돼. 점프 안 하고 하고 점프하고 붙어 하고 점프하고 붙어 하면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나 이거 차라리 두두두루 모르러 가.
나 근데 반대쪽은 되는 방금 한 거에 반대쪽은 되는데 응, 그거 하고 좀 빡세죠.
와!
그 뒤로부터 어려워. 너 절대 4스테이지 못 가. 아니야, 갈 수도 있어. 아, 한 개는 잘 되는데 두 번째가 좀 어려워.
이거 에바잖아.
뭐가?
저기 너무 어려워. 난 거기 두두두루 모르게 됐어.
그런데 나도 두두두두 어려워.
이게 안 돼? 나 봐봐. 어, 나 봐봐.
응?
내 화면.
아, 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야, 나 봐봐. 나 됐는데.
어?
와하.
나 점프를 좀 뒤에서 앞에서 뛰는 편이라 좀 안 되는 것 같아. 나 방금 친구 저 오늘로 한 세 번째 정도 있는 것 같아.
어, 친구 브라 thank you. 받음.
아, 얘는 왜 이렇게 잘... 아, 했는데 떨어졌어. 드디어 왔구나, 너가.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간격이 어떨 땐 되고 어떨 땐 안 되네. 시프트를 껐다 키면 되지 않을까?
그 끝에서 점프하면 되는데.
응, 응.
근데 내 끝에서 해야 돼, 꼭. 진짜로. 아,
나는 두두두루 워를 사용해봐.
그건 나도 안 돼.
난 두두두루 워를
너 왜 이렇게 많이 죽냐, 진짜로.
<laughs> 못 봤어. 계속 화면이 아래쪽.
핫! 오케이.
와, 내가 두두두루 내가 씹어 성공했네.
아,
정말 죽는 줄 알았어. 내 한 봐봐. 어?
응.
봐? 내 한 봐봐.
와, 너는 어떻게 그렇게 쉽게 하냐?
봐, 내가 한 번 해줄까? 이렇게 하지?
어?
드드드 이렇게 화면
하면 죽는다.
이렇게.
를 배웠다, 나는. 핑둥은 오늘 파둥아 때 점프맵을 배웠다. 난이도가 올라갔다. 핑둥의 레벨은 3이 되었다. 파둥의 레벨도 3이 되었다. 파둥은 떨어졌다. 피가 깎였다.
하중한 돈을 땅바닥에 버렸다.
가다가 이렇게. 오케이.
핑둥어 배우리. 이제부터 뭔가 진짜 햄스터처럼 해볼까?
화면이 자꾸 이상해.
뭐 예를 들면 땡땡은 뭐랬습니다. 스타트는 핑둥으로 갔고요. 뒤는 파둥이 이어줘야지. 스타트.
어, 성공.
점프하고. 나도 성공.
야!
제 이거
우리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 나도 아는데 그건. 이렇게 막히는 부분에서 옆으로 하고 막히는 부분에서 옆으로 막히는 부분에서 옆으로 막히는 부분에서 옆으로 막히는 부분에서 옆으로 하면 사다리가 나오죠.
근데 이거 잘못하면은 이거 잘못하면은 떨어져.
아, 나 근데 이 뒤에가 조금 문제야. 핫! 오케이. 아, 점프를 좀 길게 해봐. 야, 근데 있잖아, 나 탕후루 스테이지 타워 몇 스테이지 이게?
나? 너?
나, 너, 응?
791.
내가 그렇게 많이 했을 리가 없잖아.
아! 6, 정답.
응?
698.
나중에 내가 영상에 남길 거든. 그때 한번 확인해봐, 내 실력을. 와, 근데 나도 별 탕후,
그거 못해가지고 인기 많을 것 같아.
진짜 내가 못할까, 과연? 나 못할 것 같아.
너 나보다 스테이지 적잖아. 나 모두 다 깼어.
아, 나 깨고 싶어, 진짜로. 아, 진짜 죽겠어.
아이.
아, 여기가 좀 어려워.
화면 일단 어떻게 점프하면 되지? 한 번 봐봐. 엄청 빡셀걸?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떨어졌어.
어, 됐다!
응, 근데 그 뒤에 회오리 안 될걸.
아, 잘못 착지했어.
<laughs> 잘못
여기로 100 점프하면은 100 다 뻗어 4를 못 가겠다.
응. 100점 해봐, 진짜로.
응.
시작. 하나,
간다. 간다.
셋, 넷,
하나, 둘, 아.
다섯, 여섯! 떨어졌습니다.
야, 몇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아, 아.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빙방.
나 10개까지 썼는데 지금 여기 아직. 여기가, 여기 나왔어. 됐다. 열. 아.
지옥 타워 3스테이지도 어려운데 10스테이지.
여섯!
12!
네가 이제 1자
13! 오케이. 아, 다 왔네. 걸쳤는데. 그 다 올라가는 게 한 칸 아니. 어렵. 한번. 하나, 둘, 셋,
한 칸으로 안 맞는 이유가 있어. 그거 하면 우리 더 집중이 안 되니까 그거 하지 마.
넷. 누나?
다른 누나. 다른 누나 있잖아.
우리에게 또 팬이 생길까? 나 지금 거의 팬이 없거든.
난 친추만 많이 받고 있어. 너무 지겨워.
나 오늘 친추 엄청 많이 받았어.
빛나니.
3개 정도 받았어.
나 하나 받았는데.
아, 나 친추를 아예 못 받게 하고 싶어.
아, 뭐야, 나 걸쳤는데, 회오리. 회오리 그럼 무조건 걸치면 안 돼.
뭐가?
그거 아까 저거 미로 같은 거, 조금 미로 같은 거 통과하고 나 그 회오리. 그건 걸치면 이제 망한 거야. 근데 잘하면은 그 두두두두 월업을 위로 할 수 있다면 그러면 살겠지.
너 왜 자꾸 떨어지나? 내가 난 좀 보였어 이게.
아, 내가 이거 너가 원래 더 빨리 시작했다?
이거 에? 그런데도 나보다 못한다고.
아, 이거 시프트가 자꾸 꺼야 되는데.
시프트락을 한번 내가 끄고 해볼게. 여기까지 다. 핫!
되긴 하겠냐.
핫! 나 될 것 같아. 아니, 나 자꾸 습관적으로 이거 나 되거든, 여기까지는. 핫! 떨어져 이러면은 시프트락을.
아니야, 1인칭 하면 돼.
아니야, 근데 나는 시프트락 키고 1인, 3인칭 가는 게 더 편해.
아, 너 어떡해. 아, 나 몇 번 죽는 거야. 자, 이렇게 하면, 야, 내 하는 거 봐봐. 나 하는 거 봐봐.
응, 나 안 볼, 응.
봐봐.
너 보고 있어.
한번 점프하면 바로 꺼야 돼.
에이, 난 그냥 시프트락 안 해도 되는데. 아, 야, 너 왜 밀어?
밀 수 없는 게임.
에이, 분명 밀었는데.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시프트로 밀 수는 없지.
이제부터 떨어질 때마다 체력이 1씩 깎이거든. 100이야. 100번 떨어지면은 라운드 끝이야. 시작.
야, 우리가 100번 떨어지겠냐, 솔직히.
나 아직, 나 한 번 떨어졌다.
아, 진짜 저 걸칠 수가 없잖아. 잠깐만. 저게 만약에 반대일 수도 있다. 반대로 하면 봐.
아, 나 하나 또, 뭐가 떨어져? 반대가.
저 회오리장?
응.
저게 반대는 더 짧을 수도 있잖아.
둘. 아니야, 셋. 넷. <laughs> 나 잘못해서 자꾸 떨어져.
그럼 떨어지면 탁제하면 어떡해?
착지해도 떨어지는 거야. 다섯.
이젠 지겹다, 이 학교가.
아,
5번 떨어졌어, 너는?
나 앉았어.
5, 6번, 7번.
나 100번 떨어졌어. 이제 나 진짜 빡집중한다.
응, 나 7번 떨어졌는데.
빡집중하고 이게 오징어 게임 하는 것처럼 하고 마지막이라고 하면 생각해봐.
여덟. 마지막이다. 띵띵. 달고나 깨듯이 신중해도 난 9번이나 떨어졌어. 아, 8번.
한 10번.
아, 나 10번 떨어졌어, 지금 진짜로.
뜨뜨뜨. 이게 나의 마지막 목숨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마지막 목숨이다라고 생각하면 잘 돼.
이건 마지막이다. 나 지금 12번이나 떨어졌어.
이제 99번 떨어졌다 생각해.
띵띵띵.
나 걸려.
안 돼, 제발.
다 들어와.
나 이거 안 살래. 마지막이다. 이거 못하면은 나 유튜브를 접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유튜브 건데.
어, 뭐야, 나 이거 진짜 렉 걸렸어.
아, 됐는데.
야, 이제 내가 트레이딩 해줄게. 이거 봐. 이렇게.
혹시한데 그냥
네. 불편해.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두두두두 시프트라 가운데 이리츠. 이 친구가 자꾸 나 따라해. 응?
<laughs> 똑같은 때 똑같이 떨어지는 건데. 야, Q&A 하자.
나 이 스테이지부터 다시 하고 있어.
Q&A. 너 나 물어봐. 물어봐. 응? 물어봐.
김핑둥 왜 바보인가요?
나 진짜 로블록스 아바타에 돈 많이 썼어.
핑둥이는 로블록스 아바타인데 돈을 한 얼마?
저 한 500 정도 썼다고.
한 100은 100% 넘겠어, 그치?
나 0부터 다시 할래.
핑둥이, 제가 핑둥이나 지금 진짜 라면을 쓰고 있습니다. 난 진짜 얼굴이고.
아니야. 니는 얼굴은 현질을 안 했으니까. 나 지금 0 스테이지부터 다시 하고 있어.
진짜 나도 같이 해.
너무 힘들어서. 나 지금 0 스테이지부터 해야지.
자, 나 1 간다. 나 1부터 할래.
예.
타이밍.
이 스테이지가 어렵거든, 생각보다.
입들도 안 갔잖아.
나 이 스테이지 했거든. 이게? 그다음에 탕. 나 할 수 있는데. 왜 이러지? 탕. 아닌데.
제가 다
나 됐다.
너 한 방에 안 어떻게 그걸.
이거 너무 껌 아니야? 야, 내가 한 거 봐봐.
아, 나 됐는데.
내가 한 거 봐봐. 어?
봐봐, 나 할 수 있는데.
내가 한 거 봐봐. 제발 한 번.
됐다. 나 수평으로 해볼까? 어떻게 해, 수평으로? 하.
3 가자.
오케이. 여기서 난이도 혹시 확실히 기초를 세우니까 좀 잘 되는 것 같은데. 야, 좀 빨리 좀 가봐. 시야 방해가 되고. 오, 진짜 뭔가 잘 되는 것 같아. 회오리도 좀 잘 되는 것 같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가면은.
아.
야, 껴버렸어.
응?
됐다. 너 사다리 탔겠네, 이제. 으아, 이제 사다리가 거의 다 왔는데. 다 됐다.
<gasps> 여기 왔다!
했어? 내 그 다음에 봐. 저희가 바로 가겠지만. 파이팅.
<laughs> 너 못해.
제 반대쪽이 조금 더.
너 빨리.
나 지금 나 떨어졌어.
어.
어차피. 그냥 난 가망이 없을 거야. 어? 뜨뜨. 그냥 거기 떨어져 버려 제발. 아니야, 그렇게 아참.
으게파 으게파.
야, 축하해.
에? 이건 네바잖아.
왜?
이거 매달려야 돼.
거긴 4라서 그런가 봐. 차라리 3이다. 그럼 3 돌아올 수 있니?
아니야. 자, 봐.
아니야. 핑박.